주님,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이에게 하늘의 평안과 은혜를 내려주소서. 세상은 여인들에게 많은 역할을 요구합니다. 가정을 돌보고 사람을 품고 때로는 자신의 마음을 뒤로 미루고 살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여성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이 진리의 말씀을 마음 깊이 듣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흔들리던 감정은 평안 속에 놓이고 상처받은 마음은 치유의 손길을 느끼며 지쳐있던 영혼은 다시 힘을 얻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듣는 이가 세상의 기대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붙들게 하시고 그 삶 속에서 참된 지혜와 사랑이 흘러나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